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달 TJB 보도로 불거진 송활섭 대전시의원의 성추행 논란에 대해 미온적인 태도로 비판을 받던 시의회가 칼을 뽑아들었습니다. 오늘 열린 윤리특별위원회에서 송 의원에 대해 가장 높은 수위 징계인 제명을 의결한 건데요.
송 의원은 논란 이후 처음으로 불편을 드려 죄송하다며 시민들에게 사과했습니다. 조형준 기자입니다.
굳은 표정의 대전시의회 윤리특별위원회 위원들이 회의실로 들어갑니다. 입구엔 송활섭 대전시 의원의 제명을 촉구하는 시민단체 회원들이 양쪽으로 도열했습니다. 지난 2월 총선 선거 캠프에서 일하던 여성을 성추행했다는 논란이 불거진 송활섭 의원의 징계 수위를 결정하기 위한 윤리특위가 열린 겁니다. 지난달 열렸던 첫 윤리특위에 불참했던 송 의원은 이번엔 본인 소명을 위해 참석했습니다.
의원님 오늘 어떤 점 설명하러 오셨습니까? 어떤 점 말씀하려고 오신 거예요?
1시간가량 비공개로 소명을 한 뒤 회의실에서 나온 송 의원은 논란 이후 처음으로 사과했습니다.
시민들에게 좀 한 말씀 좀 해주시죠. 그래도.
예, 여러모로 불편하게 해서 죄송합니다.
피해자 측이 제출한 고소장과 통화 녹취록 등을 들여다본 윤리특위는 송 의원에 대해 가장 높은 수위의 징계인 제명을 결정했습니다. 제명과 30일 출석 정지를 놓고 위원들 간 의견이 엇갈렸지만 투표를 통해 전체 위원 9명 중 6명 찬성으로 최종 의결됐습니다. 앞서 지난 6일 외부 인원들로 구성된 윤리자문위원회가 권고했던 출석 정지 15일보다 무거운 징계에 피해자는 환영의 뜻을 밝혔습니다.
마땅하게 나와야 되는 결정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혹시라도 그렇지 못할까 봐 많이 걱정했었어요. 일단은 이런 소식을 들을 수 있어서 조금은 기쁩니다.
윤리특위는 이번 사건을 품위유지 위반에 해당한다고 판단했으며 다양한 의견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내린 결정이었다 설명했습니다.
동료 의원의 부족한 점에 대해 같이 부끄러움을 느끼며 시민분들께 사과드립니다.
송 의원 제명안은 다음 달 열리는 대전시의회 본회의에서 재적의원 3분의 2 이상 찬성하면 가결됩니다. 제명이 확정되면 대전시의회 출범 이후 첫 사례가 됩니다. TJB 조형준입니다.
인천 청라와 금산에서 전기차 화재가 잇따르면서 우려의 목소리도 커지고 있는데요. 대전 동구가 전국 최초로 실시간 열감지 카메라와 차 바닥과 위에서 동시에 소화약제를 뿌려 전기차 화재 시 초기 진화와 함께 급격한 화재 확대를 막을 수 있는 시스템을 선보였습니다. 김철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기차 주차구역에 불과 함께 연기가 피어오릅니다. 열화상 카메라에 화재로 온도가 100도를 넘어 140도까지 급격히 높아지자 요란한 사이렌이 울리고 방재실과 담당자 휴대전화에 실시간으로 화재 발생 신호가 전달됩니다. 동시에 화재 발생 차량에 소화약제가 뿌려집니다. 특히 주차면 바닥에 설치된 스프링클러에서 배터리의 온도를 급격히 낮춰주는 침윤 강화제를 뿌려 혹시 모를 열 폭주를 막습니다. 전기차 화재 시 배터리 온도가 1000도까지 치솟는 열폭주 현상이 일어나면 순식간에 번지기 쉽고 완전 진압을 위해선 물속에 담가야 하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지만 소화약제가 10분간 뿌려지면 화재 초기 단계에서 연소 확대를 저지하고 소방이 출동할 시간을 벌 수 있는 겁니다.
냉각 효과가 강한 그 소화액을 활용해서 초기에 진화를 시작한다면 아무래도 열폭주 현상이나 이런 급격한 화재 현상으로 번지지 않아서 보다 원활히 진압할 수 있을 것이라 기대됩니다.
최근 인천 청라와 금산군에서 잇따라 전기차 화재가 발생하면서 시민들의 불안감도 커진 가운데 대전 동구청이 전국 최초로 이 같은 전기차 충전시설 안전관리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현재 시범적으로 전기차 주차장 2면의 시스템을 도입하는 데 든 비용은 2,800여만 원. 동구청은 실제 효과 등을 분석한 뒤 지하에 설치된 완속 충전시설 10대를 지상으로 이전함과 동시에 추가 설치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청사는 일반인들뿐만 아니라 또 직원들도 많이 이용하는 그런 공간입니다. 그래서 화재에 좀 취약한데요. 요즘 그 전기차 화재로 인해서 저희들이 선제적으로 이런 화재 진압 시스템을 좀 도입을 했습니다.
아파트 지하주차장 전기차 충전율을 90% 이하로 제한하는 등 지자체들의 대책이 잇따르고 있는 가운데 이 같은 시스템 마련이 해법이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TJB 김철진입니다.
지속되는 폭염으로 녹조가 대량 발생하며 대청호 문의와 회남, 보령호 일대에 올해 첫 조류경보 경계 단계가 발령됐습니다. 조류경보 경계 단계는 유해남조류 세포수가 밀리리터당 10,000개를 2주 연속 넘기면 발령되며 현재 대청호 회남에선 8만 5천, 문의 3만 8천, 보령호 5만 7천 개가 관측됐습니다. 환경부와 수자원공사는 취수장 인근에 녹조 제거선을 집중 배치하고 조류 차단막을 설치해 먹는 물 안전을 확보한다는 계획입니다. 어제 저녁 6시 30분쯤 세종시 조치원의 한 저수지에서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영아 시신이 발견돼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저수지에 아이 시신이 떠 있다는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과 소방당국은 사후 강직이 진행된 영아 시신을 인양했습니다. 세종북부경찰서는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시신 부검을 의뢰하는 한편 인근에 설치된 CCTV 분석 등을 통해 용의자를 찾고 있습니다.
국군 대전병원 소속 간호장교가 성폭행을 저질렀다는 신고가 접수돼 경찰이 수사 중입니다. 대전경찰은 지난 7월 간호장교 선후배 사이로 교제관계에 있던 여자 후배를 이별하는 과정에서 성폭행한 혐의로 남성 간호장교 A씨를 불구속 입건해 조사하고 있습니다. 군 당국은 경찰의 수사 결과가 나온 뒤 구체적 징계 여부 등을 고려할 방침이라 설명했습니다.
8월 중순에 접어들었지만 여전히 푹푹 찌는 무더위가 물러가지 않고 있는데요. 주말에 가족 친구들과 함께 시원한 작품을 보고 즐기며 피서를 즐겨보시면 어떨까요? 지역의 다양한 전시와 공연을 아트앤컬처에서 양정진 기자가 소개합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최후의 만찬을 다이아몬드와 에메랄드 등 80억 원 상당의 보석으로 만든 보석화와 5만여 개의 보석을 들여 독도의 아름다움을 표현한 세계 최대 규모의 독도 보석화가 신비로움을 자아냅니다. 곧게 뻗은 울창한 소나무는 자연의 생동감을 느끼게 하고 표면이 갈라진 하얀 달항아리와 목련이 어우러져 고상한 조화의 미를 자아냅니다.
이 소재들이 가지고 있는 그 단아함이라는 것은 어떤 색조가 강한 그런 색을 갖고 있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 좀 단아한 그 꽃들의 좀 깊이감이 있어 보이고.
연인이 손을 잡고 서울 한복판을 걷는 에바 알머슨의 산책부터 이중섭 작가가 피난 시절 담뱃갑 속 은박지에 가족을 떠올리며 그린 그림까지, 백남준과 김근태 등 근현대 작가와 최민수, 아웃사이더 같은 스타 작가 등 총 1,500여 명의 작가가 회화와 조각, 설치 등을 선보이는 중부권 최초 대형 미술 전시회 K아트페어 대전은 오는 18일까지 열립니다.
국내에서는 흔히 볼 수 없는 작품들로 다양한 작품과 수준 있는 작품들이 전시되었습니다. 오셔서 많이 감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1968년부터 운영되던 보문산 케이블카 전경과 1971년 대전시민 전진대회, 서대전 건설 당시 모습 등이 담겨있는 영화 필름과 1980년대 대전 시민회관에서 영화를 상영할 때 쓰던 영사기와 극장에서 영사기를 구동할 때 필요했던 영사기사 면허증까지, 대전 시립박물관 속 작은 전시에서는 과거 영화와 관련된 유물들을 통해 옛 추억을 회상할 수 있습니다.
국민의 문화권을 보장하기 위해 시행된 문화가 있는 날을 기념하여 영화와 관련된 전시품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과거의 7, 80년대의 대전의 모습을 추억해 볼 수 있습니다.
19세기 프랑스 파리를 배경으로 모순과 편견이 가득한 시기 한 연인의 비극적인 사랑 이야기를 담은 국립오페라단의 라 트라비아타는 내일 세종예술의 전당에서 열리는 등 다양한 공연도 주말 내내 이어집니다. TJB 양정진입니다.
폐막을 하루 앞둔 2024 대전 영시축제에 오늘도 시민들의 발걸음이 이어졌습니다. 영시축제에선 민속 퍼레이드 등 시간여행 행사와 대전 아트필 프린지, 댄스걸 등이 펼쳐져 시민들의 관심을 이끌었고 창모와 제시 등 인기 가수들의 공연을 앞두고 중앙로 무대도 시민들로 붐볐습니다. 온라인상에서도 축제에 대한 관심이 이어지며 영시축제 관련 공식 SNS 채널의 누적 조회수가 1,000만 회를 돌파하며 축제의 관심도를 보여줬습니다. 대전 영시축제는 내일 시민 대합찬 폐막 공연을 끝으로 축제의 모든 프로그램이 마무리될 전망입니다. 강등권을 맴돌던 대전 하나시티즌이 일본 J리그에서 돌아온 마사의 맹활약으로 지난 경기 승리를 거두며 탈꼴찌에 성공했습니다. 여름 이적 시장에서 착실한 전력 보강을 마친 대전은 이번 주말 9위 인천을 잡고 강등권 탈출을 위한 본격적인 시동을 건다는 각오입니다. 이수복 기자의 보도입니다.
침착하게 밀어넣는 페널티킥 선제골을 시작으로 김승대의 크로스와 켈빈이 흘려준 공을 확실하게 마무리하며 멀티골까지 성공시킵니다. 입추 뒤 첫 경기, 가을 마사가 돌아왔습니다. 일본 제1리그에서 국내 무대로 복귀한 마사의 대활약으로 대전 하나시티즌은 수원FC와의 원정 경기에서 7경기 무승을 끊고 오랜만에 승리를 거머쥐었습니다.
할 수 있는 거는 일단 최대한 하고 원래는 잔류 무조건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응원 잘 부탁합니다.
원정 승리로 최하위인 12위로 처졌던 순위도 10위로 두 계단 뛰어오르며 강등권 탈출을 위한 신호탄을 쏘아올렸습니다. 가라앉았던 팀 분위기도 할 수 있다며 긍정적으로 바뀌었습니다. 여름 이적 시장 무려 11명이 영입되며 선수단이 어수선하기도 했지만 K리그 휴식기 동안 발을 맞춰보며 조직력도 다졌습니다.
좋은 건강한 경쟁을 하면서 또 그렇게 해서 팀이 올라갈 수 있다면 전 그것만으로도 좋은 동기부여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경기는 난적 인천 유나이티드와의 홈경기. 대전은 일부 리그에서 올라온 지난 시즌에서 인천을 한 번도 이기지 못했고 올 시즌도 두 번 연속 패하며 유독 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인천이 최근 부진한 모습을 보이며 9위까지 내려앉은 만큼 징크스를 깰 때가 됐다는 분위기입니다.
팬들에게 좀 좋은 모습을 못 보여드려서 좀 죄송스러운 마음이 큰데 우리 선수들하고 심기일전해서 이번 경기는 반드시 홈에서 승리하고 또 좋은 경기를 할 수 있도록.
강등 플레이오프 마지노선인 10위 대전이 인천을 잡으면 승점 1점 차이로 바짝 추격해 강등권 탈출에도 청신호가 켜집니다. 강등권 탈출과 추락의 기로에서 대전과 인천의 K리그1 27라운드 경기는 내일 저녁 7시 30분 대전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립니다. TJB 이수복입니다.
김태흠 충남지사는 금산군을 찾아 친환경 양수발전소 건립과 보건소 신축 이전, 아토피 치유 특화마을 조성 등을 차질 없이 추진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금산군 부리면 방우리 일원에 1조 5,469억 원을 들여 500메가와트 규모로 건설되는 금산 양수발전소가 2037년 준공되면 탄소 중립 경제 실현과 지역 발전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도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금산군 보건소를 지하 2층, 지상 6층 규모로 신축 이전하는 사업도 오는 11월 첫 삽을 떠 내년에 마무리하게 되며 2027년까지 군북면 상곡리 산꽃마을에 단독주택 60채와 복합 건강 커뮤니티 센터를 조성하고 농촌 돌봄 치유농장을 운영하는 아토피 치유 특화마을 조성 사업도 이루어집니다.